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토트넘을 떠나서 우승을 맛본 축구선수 탑 텐을 선정하였습니다. 십 위는 은쿠두입니다. 프랑스 리그에서 성장을 했던 은쿠두는 낭트와 마르세유에서 단 하나의 우승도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여름 토트넘으로 이적 후에도 그의 우승 운은 여전히 인연이 없었던 상황. 토트넘에서의 입지가 좁아진 이천십구 년 여름 터키 리그로 건너가 베식타스 주전 자리를 차지한 후 바로 이천이십일 년 터키 리그 왕좌에 올라 첫 우승을 만끽했고 터키 리그 우승컵까지 거머쥐었습니다. 프로에 데뷔한 지 칠 년 만에 이룬 첫 우승이었죠. 구 위는 빈센트 얀센입니다. 토트넘이 야심차게 영입했던 얀센은 이천십육 년 네덜란드 리그 득점왕에 올랐던 공격수입니다. 득점왕이었지만 그의 팀 알크마르는 리그 사 위에 그쳐 우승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여름 토트넘 이적 후에 후보 선수에 머물렀던 그는 이천십구 년 여름 멕시코 일 부 리그 몬테레이로 이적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그의 발목을 잡은 것은 부상이었죠. 부상으로 또다시 벤치 자리에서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나마 위안거리라면 이천이십 년 첫 우승을 리그에서 경험을 했다는 것이고 이천이십일 년 북중미 챔스 십육 강전에서 두 골 일 도움을 올려 팀의 우승에 톡톡히 일조했다는 것입니다. 이피엘에서 빛을 보지 못하고 멕시코에서 첫 우승을 이룬 얀센, 게다가 예쁜 여자친구까지 얻었으니 최후의 승자가 아닐까요? 팔 위는 페르난도 요렌테입니다. 스페인 대표팀에서 월드컵과 유로까지 석권을 했던 요렌테는 유벤투스로 이적 후에도 한 해도 빠짐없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던 공격수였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칠 년 토트넘으로 이적 후에 그의 연속 우승 행보에 이상이 생겼습니다. 이 년 동안의 토트넘 생활 중 단 한 번의 우승을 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나폴리로 이적 후에 요렌테는 다시 이탈리안컵을 제패하면서 우승컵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딱 한 경기만 뛰고 말이죠. 많은 우승을 이룬 요렌테지만 유로파리그 준우승, 슈퍼컵 준우승, 코파델레이 준우승 두 번, 챔스에선 준우승 두 번 등 꽤나 많은 준우승을 이룬 선수로도 유명합니다. 이천오 년 유이십 월드컵 골든슈 메시에 이어서 실버슈도 요렌테의 차지였습니다. 칠 위는 후안 포이스입니다. 아르헨티나 유망주였던 포이스는 프로 데뷔 일 년 만에 토트넘 유니폼을 입으며 많은 기대를 모은 수비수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삼 년 동안 그가 뛴 시간은 이천이백 분에 불과했습니다. 시즌 리그 천 분도 뛰지 못했던 포이스가 이천이십 년 스페인 비아레알로 이적하면서 감독 에메리가 유로파리그에서 적극 기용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결승전 맨유전에서 오른쪽 풀백으로 풀타임으로 뛰면서 팀의 우승을 도왔습니다. 스물세 살에 맞이한 그의 첫 우승이 유로파 우승이었죠. 육 위는 크리스티안 에릭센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아약스 소속으로 네덜란드 리그를 삼 년 연속으로 제패한 크리스티안 에릭센. 그는 토트넘 이적 후에도 팀의 핵심 미드필더로 수많은 도움을 올렸지만 우승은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칠 년 동안이나 무관 타이틀을 가진 셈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인터밀란으로 이적한 에릭센은 콘테 감독의 지도 아래 이천이십일 년 팀의 준주전으로 우승에 힘을 보탭니다. 토트넘에서만 백오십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렸던 에릭센은 인터밀란 이적 후 토트넘 대비 십 퍼센트만 뛰고 우승 트로피에 입을 맞추는 영예를 누립니다. 오 위는 키에런 트리피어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 년간 토트넘에서 활약했던 트리피어에 대한 시즌 평가는 박했습니다. 잉글랜드 대표로 월드컵 사 강까지 경험했지만 클럽에선 애증의 선수로 부상과 폼 저하로 고생하며 팬들의 애간장을 녹였을 정도. 그런 그가 결국 이천십구 년 여름 새로운 미래를 스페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시작하기로 합니다. 결과는 대성공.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그는 시메오네 감독을 만나면서 진화했고 약점으로 지적된 수비력까지 개선되면서 완성형 풀백으로 거듭났습니다. 개인 통산 첫 리그 우승 당시 트리피어는 한때 라리가 수비수 전체 평점 일 위를 찍기도 했습니다. 사 위는 카일 워커입니다. 카일 워커가 토트넘에서 몸담았던 시간은 임대 포함을 해서 무려 팔 년입니다. 즉 십 대 때부터 쭉 토트넘의 오른쪽을 책임진 든든한 수비수였죠. 그의 재능을 높이 산 맨시티가 카일 워커를 영입했을 때가 이천십칠 년, 그 전까지 단 한 번의 우승도 경험하지 못했지만 이적 첫 시즌에 바로 리그 우승을 달성을 했고 이후 사 년간 워커가 품에 안은 우승 트로피만 열 개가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머물렀던 토트넘에 대한 애정은 그대로인지 이천이십이 년 새해 인사에 토트넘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삼 위는 테디 셰링엄입니다. 이피엘이 시작된 이래 토트넘에서 팔 년을 보냈던 테디 셰링엄은 천구백구십이 구십삼 시즌 리그 득점왕에 올랐을 정도로 토트넘에 있어선 상징적인 인물이었습니다. 토트넘 선수가 득점왕에 오른 것은 해리케인 이전에 셰링엄이 유일했죠. 하지만 우승과의 인연은 멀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맨유로 이적하기 전까지 다섯 시즌 동안 토트넘의 최고 성적은 칠 위로 전형적인 중위권 팀이었던 셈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일일 맨유로 이적한 셰링엄이 첫 우승을 경험하기까지 걸린 시간은 단 삼십삼 일. 프로 데뷔 이후로 팔 년 만에 첫 우승 트로피였습니다. 셰링엄은 맨유 이적 후에 트래블을 포함해서 여덟 번의 우승을 경험하게 이릅니다.
이 위는 마이클 캐릭입니다. 골잡이 카누테는 이천육 년 토트넘을 떠나서 세비야로 이적한 후에 무려 일곱 개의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고 라리가 탑 수준의 골잡이로 명성을 떨칩니다. 마이클 캐릭은 이보다 더 많은 트로피와 영예를 얻습니다. 토트넘에서의 생활을 마치고 이천육 년 맨유로 이적을 하고 난 뒤 열여덟 번의 우승 트로피를 손에 넣은 것이었죠. 리그 우승만 다섯 번, 챔스, 유로파까지 우승해 축구선수로 이룰 수 있는 건 웬만한 건 다 해봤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카누테와 캐릭의 공통점은 이 년 만에 토트넘을 떠나서 우승권 팀으로 이적해 우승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루카 모드리치입니다. 모드리치의 프로 생활은 크게 디나모 자그레브, 토트넘 핫스퍼, 레알 마드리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중 유일하게 우승 경험을 해보지 못한 팀이 바로 토트넘 시절. 네 시즌 동안 모드리치가 토트넘에서 활약할 때 토트넘은 리그 사 위권을 노리는 팀으로 급부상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승은 없었죠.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을 하기 위해서 모드리치는 끊임없이 구단과 부딪혔습니다. 비난 여론을 받긴 했지만 팀 훈련에 불참을 하는 등 떠나겠다는 의사를 끊임없이 피력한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레알 마드리드로 육백이십억에 전격 이적한 모드리치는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우승 트로피를 슈퍼컵에서 수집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후 모드리치는 열일곱 번의 우승과 발롱도르를 레알 마드리드와 함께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짧은 전성기였지만 이천 년대 초반 세계 최정상급의 미드필더로 팀을 챔피언스리그 정상에 올려놓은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